일단 몰라, 그냥 가보자.
와, 인도 열차. 오, 신기방기. 어? 에어컨 나오는데?
생각보다 시원한데?
야, 야, 이거 저거, 야, 이거 고급 칸이요.
오, 괜찮은데? 뭐요? 뭐야, 통로가 있네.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에어컨이 나온다는 거는 거의 일 등석 느낌의 아마 칸일 거예요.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잘 탔네, 잘 탔어, 잘 탔어.
어? 괜찮은데?
요, 요게 좀 S클래스 같은데?
그러니까 에이씨가 에어컨이고
어, 프라이빗한 요런 공간.
시크릿
공간도 있고.
이제 비행기로 따지면 퍼스트 클래스.
그렇죠.
네.
그러면 저기를 이제 예약하려면 한두 달 전부터 이미 예약을 예매를 해야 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오, 여기 살짝 보여.
야, 이거 좋다.
아, 여기는 한 칸에 네 명.
아, 좋다.
일 등석이 오만 원이고. 아, 이걸 미리 두 달 전에 예약을 해놨어야 되는데.
두 달 전에 어떻게 예약해? 다음날 뭐 할지도 안 정했는데. 어?
요럴 때는 좀 아쉬워, 그게.
어?
내 성향이. 음. 막상 타니까 저기 들어가는 게 버킷리스트가 되더라.
아, 실시간으로 버킷리스트 바꿨어.
아, 구경만 하고 가는 거네요, 그냥? 어, 이런 게 있구나.
슬슬. 어, 이제, 야, S클래스 끊는다.
여기도 괜찮은데?
어, 어, 여기도 괜찮다. 아, 이 정도.
아, 야.
아, 여기도 양호한데.
아, 여기도
여기가 비즈, 여기 비즈니스.
여기가 이제 비즈니스.
이 정도면 괜찮지.
어, 여기는 내, 야, 냄새도 되게 상쾌하고 좋네.
그리고 이제 에어컨이 있다는 건 외부랑 분리가 되니까 먼지나 이런 게 안 들어오죠.
아,
냄새라든가.
여기가 이제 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딱 반값이네.
어.
어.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쏘리. 쏘리. 오케이, 쏘리. 어, excuse me.
어, 오케이.
어,
쏘리, 쏘리. 치.
아우.
아, 예, 아, 예.
갈 수가 없네.
아, 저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 저 다음부터는 저런 가방 들고 와서는 안 되겠다.
왜 이렇게 큰 거 들고 왔냐
버려야 돼, 저거. 내가 이번에 너무 크게 느꼈어요.
아, 덱스 너도 좀 깨닫는구나.
아, 저거
형도 딱 저기 왜 일 등급을 내가 두 달 전에 예약을 안 했나.
아,
그게 아쉽더라.
이렇게 많이 배우니까.
마음만 앞서는 거지 뭐.
음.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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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색깔이 왜 이래?
응? 어, 어, 약간 낮아졌다. 등급이.
음.
여기는 이제 커튼이 안 쳐져 있는.
어, 여기 이제 좀 그 프라이빗한 느낌이 좀.
아, 여기 괜찮네.
개방적이다.
음.
아, 여기는 그래도 에어컨도 나오고.
아직까지는.
비즈니스 바로 밑에 단계. 그럼 이코노미?
게스트 하우스라 그러나요? 그 도미토리?
도미토리, 맞아요.
어, 도미토리 느낌 나고 친구 사귀기 좋겠네.
네,
옆 사람들이랑 소통 잘 되겠다.
어.
아, 근데 여기가 어디야?
야, 야, 우리 대체 어디서 탄 거야, 이거?
아, 기차가 진짜 길더라고요.
와, 끝이 없는데?
어, 쏘리. 대체 몇 칸을 가야 되는 것일까? 덱스야, 설마 우리 여기서 끝까지 가는 건 아니겠지?
거의 끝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퍼스트 맨 첫 번째 칸에서 탄 거예요.
음.
쭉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등급이 다섯 개가 있어요.
오.
예, 예. 일 에이씨, 이 에이씨, 삼 에이씨, 그리고 슬리퍼 칸. 그 다음에 제너럴은 에어컨도 없고 침대도 없고 의자만 있는.
와.
그게 아까 봤던 막 짐이랑 막 섞여가지고 음. 먼저 타고 그게 이제 제너럴 칸. 예.
아, 그럼 우리는 그래도 한 두 번째 등급 타긴 했네, 그래도. 슬리퍼.
네. 좋아, 좋아, 좋아.
와, 아니 슬리퍼 칸이면 어떨지가 너무 궁금하다.
응? 응? 식당인가?
식당인가 봐요, 여기가.
오!
스멜.
어, 이거 좋다.
우와.
어, 진짜
야.
낭만이 있죠.
오,
नमस्ते.
좋다, 좋다. 어.
완전, 완전 무궁하네. 야, 우리나라랑 똑같네, 이거?
야, 야.
우리나라 옛날에 이제.
이게 기차에서 이제 타고 있으면 가끔 뭐 도시락이나 식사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음. 그런 거 만들어주는 요리 칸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처음 봤어요, 지금 영상으로.
야, 냄새 좋다. 야, 진짜.
우와. 오. 와. 아, नमस्ते.
아, 그래도 덕분에 저기 딴 데서 타가지고 구경은 또 잘한다.
아, 그렇죠.
요런, 요런 맛이 있더라.
짜라락 내려서 가는 느낌.
여행이니까 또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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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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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뭔가 느낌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어, 분위기가 좀 달라진
어, 지금부터 좀 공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
야, 어, 어.
야, 에어컨 야, 에어컨 없어.
아, 여기다, 여기다. 이큐
아, 죽었다, 씨.
약간 뭔가 공기가 다른 느낌.
네.
습도가 좀 확 높고.
이제 왔습니다.
어우.
아, 여기가 이제 sleep, sleeping 칸이다, 형님.
음.
발이.
저희가 탄 석이 이제 팔천 원.
아우, 야.
야, 이제.
어, Sorry. Sorry. Oops. Sorry. 덱스야.
응?
에어컨 없어.
아, 선풍기가 저렇게 대신에. 네.
아.
그러니까 쓰리 에이씨랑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에어컨이 빠진 거죠, 저기서. 음. 근데 또 배낭여행자들은 음. 슬리퍼가 제일 싸니까 많이 이용해요.
음.
쓰리 에이씨 아니면 슬리퍼. 둘 중에 하나.
음.
와. 이거 약간 절망적인데.
그리고 또 너무 좋은 칸을 다 보고 오셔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벌써 땀나요. 와, 씨. 아, 여기 들어오자마자 땀난다. 아, 한증막이다.
아, 이제 두 분이 타고 가실.
야, 이게 같은 기차 안에서 클래스가 이렇게 나뉜다고?
야, 신기하다. 야.
분명히 에어컨이 없다 그랬는데 여긴 에어컨도 빵빵하게 나오고, 여기는 귀족석, 그 다음 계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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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 하는데 들어가면 갈수록 점점 뭐라 그래야 되나?
진짜 비행기랑 똑같네.
응. 음.
어우.
또 굉장히 다양한 또 이렇게 향이 나네. <laughs> 하지만 뭐 정감 있습니다, 이런 빈티지. 그래도 더, 더 많은 느낌은 받을 수 있어요.
네, 긍정적이에요, 긍정적.
여기다, 우리 칸. 약 십 분 정도를 통로를 통해서 걸어왔어요. 굉장히 기차가 길더라고요.
응? 육십, 오십팔?
어디야?
본인 자리인데 지금 누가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저도 굉장히 좀 당황을 했어요.
아니, 왜 우리 자리가 그 지금 저희 자리에 왔는데 어, 안 일어나셔서.
You, where is your ticket?
어...
You sitting here, no problem. This is our down seat here.
아니, 내 자리인데 왜 안 비켜?
아, 그래?
뭐가 불안한데?
Six, sixty.
Five eight this mid seat.
Middle seat.
Yeah, sixty means this down seat.
Okay. Thank you.
왜 안 일어나고 저렇게? 왜 안 일어나?
Why are you not standing?
जाओ ना अपना
아, my number sixty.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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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그럼 형, 형 자리는 어디냐?
형님요, 여기 중간이요. 이거 펼쳐야 돼요.
여기 중간? 아, 이 아주머니가 또 누워 계시네.
아, excuse me.
You, you want pick up? Now if you pick up, you going to there?
그, 여러분 모르겠지만 저 지금 저 아주머니와 나름 기, 기싸움하고 있었어요.
기싸움하고 있어?
네.
아주머니도 날 봐.
어, 저 보고 계시네. 안경, 안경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난, 난 얘기해. 나 눈, 눈치를 줘. 내 자리야. 내, 내 자리예요. 안 일어나. 그래, 계속 기싸움했어.
어.
इनको उठा दो ना, ये बीच में जाएगा ना। इनको उठा दो, उठा दो।
Middle, middle.
ले, middle, middle seat.
아, 네, 아, sorry.
아, 이제 어, 자리를 고쳐 앉으시네.
아, 이제 일어나시네.
Thank, thanks. Thank you. 괜히 내가 미안하더라고.
어.
내 돈 내고 내 자리 앉았는데.
음, 자리 뺏은 것 같아서.
아우, 착해.
어, 한 시간 늦게.
예정보다 한 시간 정도 좀 늦게 출발하게 됐습니다.
저렇게 다닥다닥 가야 돼?
어. 음. 옆에 분은 아예 티켓이 안 계신 거야?
Where is your, where is the number you?
My, my no number. I am going to one and a half hour. You go to down.
No, no, no ticket?
No need ticket. No need ticket.
No need ticket.
Yeah. If no problem, maybe After after eight o'clock that is seat.
No problem. 아, eight o'clock.
After, after you sleep,
아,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는 잘 수 있다네, 우리가.
음, 지금 이 한 벽마다 침대가 세 개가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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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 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녁 여덟 시 이후가 돼야지 펼쳐서 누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같이 앉아 있는 거예요?
네네.
아, 밤에만 이제 나와주면 된다?
음. 그게 약간 인도의 기차의 문화인 것 같아요.
어? Hello.
Hello.
Hello, hello.
아, 새로 오셨구나.
그래, 친구 사귀고 열세 시간 동안 그런 거라도 해야지.
Where are you going?
New Delhi.
어, New Delhi?
New Delhi?
We too, we too, we too.
How, how, what, what you Delhi going? What?
Why are you going Delhi?
I place here, so
Oh.
What, what your job?
Automobiles.
Automobile.
What is that? Is driving? No.
Sale, purchase.
어.
아, sale. 아, you.
아, 아, saleswoman?
A saleswoman.
오.
어, you sell, you sell many, many car? You best 영업사원?
어.
영업사원?
어.
영업사원.
어.
난 너 때문에 영어 많이 늘었어, 옆에서. 저도 대화하고 싶습니다.
Yeah.
You, your country, Delhi? Your country? Your country, Delhi?
India.
India. Your country? Your country city? 님 고향 어디냐고요?
Where are you born?
B R.
Bihar.
비아르. He is YouTuber.
Yeah, I'm I'm YouTuber in Korea.
Yeah.
오.
Ah, my YouTube?
아, 인기 많더라고.
Okay, this is my YouTube channel.
봐봐.
어. 어, 어머님도 지금 관심 보이셨어.
좋아.
와, 난리 났어, 지금.
어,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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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어, 위에 있던 친구까지만.
난리 났어.
야.
어, 뭐.
You? Okay. Okay. This is my YouTube channel. Okay, okay.
반응이 좋아졌습니다. 우리 덱스군.
니 것도 가르쳐주지.
그러니까 오빠도 보여주지.
아이, 나는 또, 아이, 굳이.
아, 기한 형님은 꼭 이제 옆에서 좀 이렇게 자기 알아봐주길 원하는데 본인
에이.
아.
입으로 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어.
쑥스러워해.
아이,
그리고 나중에 이제 삐져.
어른인데 어떻게 또 굳이 이걸.
아유. 어, 또 새로운,
어, 또, 또.
예, 또 새로운 친구가.
어.
이제 한 번 정차할 때마다 사람이 좀 로테이션이 되더라고요.
아.
음.
승객분들이 계셨다가 사라졌다가 또 새로운 분들이 이렇게 만나게 되고.
어.
어.
Student?
Ah, yes.
어.
A person who treats uh, sick person, surgeon, doctor.
Sick per? 아, doctor?
Yeah,
오.
어.
preparing for that.
어. 이 친구 닥터가 될 친구예요, 형님.
아, 닥터.
Very clever.
Not that much.
겸손하네.
너 마음에 드나 보다, 야.
<laughs> 어.
You like me?
I saw you for the first time.
아, first time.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보기에 너한테 좀 마음이 있어. 야, 가가지고 내리면 나 빠니랑 저 둘이 갈 테니까 너 이 친구랑 저 여행해.
Why, uh, because, uh, why
말에 대꾸가 안 하네, 이 새끼. 말에 대꾸가 안 하네, 이 새끼.
저런 말 언제 했어?
아이.
왜 이렇게 삐져?
바삐.
그러니까, 어, 왜?
아이, 나 왜 저러니?
왜 이렇게 삐져?
말에 대꾸가 안 하네, 이 새끼.
아, 입이 나왔어, 입이 나왔어, 지금.
All of them surprised. Huh? No. Why?
아,
확실히 덱스가 좀 전 세계적으로 이게 먹히는 얼굴인가 봐요. 젊고 몸 좋고.
아, if, if they want.
In our, in our religion, we can't eat because
완전 지금 지금 우울한데 외로운데 지금?
표정이. I want to give you something. Korean K coffee. 네, 오케이.
저 나, 나눠주셨구나.
아, 저건 맛있지.
아, 그래도 우리 또 이 K 커피 유명하잖아요.
그쵸.
하나 줘.
어.
커피 먹고 잠이나 때려야겠다, 야.
What you like color?
My color.
너가 들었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빨리 타와야지. Excuse me, can I use uh, hot water? 제가 한 잔에 이제 십 루피씩을 드리고 지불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 어, 야.
어, 뭐야? 사... 어? 아, 어디 갔어요?
어? 엄마, 엄마, 엄마가 부- 불렀어.
에?
엄마가 불렀어.
엄마가 불렀어요? 그래, 이때 왜 없어졌나 했어.
너를 좋아하지.
Keep calling me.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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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어.
자, 저희끼리 <laughs> 건배하시죠.
그래, 그래, 짜잔.
네. 아, 어떻게 뭐 갔는데.
야, 개꿀 맛이겠다 저거 진짜.
아, 좋다.
아, 안 그래도 당이 좀 떨어졌는데.
아, 그러니까 인도 와서 커피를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어, 진짜로?
어, 너무 맛있더라고.
오.
어.
아, you, you want coffee? Yeah. Korean coffee?
Korean coffee.
아, Korean coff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you, you, you know? You know?
Wait a seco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팬트리 칸에서 커피를 타서 오는데 그대로 따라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도 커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겠냐 해서.
어.
그렇지, 한국 커피를.
네, 아, 제가 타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그럼, 그럼.
네.
친구인데.
네, 그럼요.
어.
하나 먹을래?
아까, 아까 그 머리 쓰다듬은 그 친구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예? 아, thank you.
어우, 막.
어, 아, 또 저거 선물.
Finally.
왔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뭐 과자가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사줬어.
어, 어. You trust me? This is uh, very famous in Korea. Okay, you try? 혹시나 입맛에 안 맞으면 어쩔까 약간 걱정하긴 했어요.
어.
Like it? 음.
Very sweet coffee.
아, very sweet coffee? 어, 약간 creamy, creamy. 역시 맛있는 거는 어디서든 통해요, 형님.
그렇지. Hey, uh, you get <clears throat> make coffee?
You like?
Okay, gift, gift. We are friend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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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어우, 어우.
아, 통 크게, 통 크게. 그만 줘, 그만. 너무 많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중에는 옆자리에 계신 분들이랑 해서 좀 몇 개씩 나눠드렸어요, 전체적으로.
어, 같이 먹자고?
어, thank you.
내가 사줬는데 왜 대... 아니, 내가 사줬는데 왜 대... 나 먼저 먹어라.
아, 어.
어, thank you. 아,
아니, 맞춤형이네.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
저거 봐.
응, 괜찮아. 아저씨 괜찮아. 너 먹어.
Cool, cool, cool. 아. 계속 먹여주더라고요.
어.
그 친구가 막 과자를 저한테 이렇게 계속 주는 거예요. 근데 어찌 보면 자기의 모든 걸 준 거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과자를 준 건데 그 꼬맹이도 처음에 저를 봤을 때는 엄청 막 낯가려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
How old are you? 저 가네 또.
What's your dream?
Army.
오.
Army?
아, army.
오.
Army. 아, he is army, Korean army.
I, I was Korean army.
뭔가 뭉클한데?
어, 좋네.
어느 순간 이제 저한테 이렇게 머리를 툭 기댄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아, 이 친구의 이제 마음이 좀 열렸구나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됐고, 제 뭐 태블릿에 있는 동영상 같은 것도 좀 보여주고, 제가 엄청 아끼는 헤드셋이 있거든요. 그것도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씌워줘 보고.
와, 저거 쉽지 않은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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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ry, you try.
저 진짜 일 평 남짓한 공간에서 어, 오정이 싹 트네.
근데 이 그래도 이제 좀 덱스 때문에 어떤 요런 좀 소통할 때 조금 더 매끄러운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 나 사실 나 혼자였으면 이제 좀 낯가려가지고.
그러네, 그러네.
무심하게 하면 무심한 줄 알아. 너처럼 조금 더 이렇게 어, 이렇게 외국 갔을 때 그렇게
좀 더 sweet하게.
또 배웠네, 배웠어.
또 오늘 꿀팁 하나 나오네.
어, 꿀팁 나왔네.
인도 가실 분들은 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 친절하게, 무조건 친절하게.
다정하게.
응.
어,
어, 어, 어.
끌러, 끌러. 아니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을 만났잖아요. 근데 한 명 한 명 떠날 때마다 조금씩 아쉽더라고요.
아쉬워? 정드나 봐.
아니 왜 우리 자리가
Why are you not standing? 처음에는 적대감을 품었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표정이 좋아지고 서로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그 과정이 여러모로 좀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와.
아, 너무 좋다.
어, 이제 슬슬 해가 저물어 가네.